수학적 귀납법 9번에서 12번입니다. 자, 9번 문제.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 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 자, 수학적 귀납법이 또 나왔습니다. 수학적 귀납법이란 자연수에 대하여 성립하는 명제가 첫 번째 n이 1일 때 성립함을 보여주고, 두 번째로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는 것을 보여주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증명을 한 것이 됩니다. 자, 그럼 증명의 과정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부등식의 증명인데요. n이 1일 때 좌변을 계산하라고 합니다. 자, n이 1일 때 좌변은 3의 n, 3의 n 자리에 1을 넣어주면 가 자리에는 간단하게 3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나를 찾아봅시다. 자, n이 k일 때 별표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자, 요 주어진 식, 증명할 식은 이 식입니다. 자, n 자리에 k가 들어갔을 때 성립한다는 것을 가정하니까 3의 k는 k제곱 플러스 1보다 크다라고 가정을 해야 됩니다. 자, 기역의 양변에 3을 곱하면, 자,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옆에다 곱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3을 곱하고 오른쪽에도 자, 3을 곱해 보겠습니다. 그 왼쪽은 지수법칙에서, 자, 3은 3의 1제곱이지요. 지수법칙을 이용하면 3의 k 더하기 1이 크기를 전개하면 3k제곱 플러스 3. 자, 그럼 나에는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네, 나에는 k 플러스 1이라는 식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이 수학적 귀납법은 기본적인 틀이 있습니다. n이 1일 때 성립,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럼 최종적으로 나와야 되는 식은 무엇일까요? 네, n이 k 플러스 1일 때의 이 부등식 3의 k 플러스 1이 k 플러스 1 제곱 더하기 1보다 크다라는 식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문맥상, 자, 네, 그렇죠. 다에는 이 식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변형하는지를 볼 텐데요. 어차피 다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방정식을 풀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뒤쪽을 한번 전개를 해볼게요. 자, 3k제곱 더하기 3이 다식 더하기, 자, 전개를 해봅니다. 2 곱하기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거네요. 그럼 3k제곱 더하기 3이 다식에다가 더하기 2k제곱, 자, 전개해보세요. 마이너스 2k. 자, 2와 4분의 1을 곱하면 2분의 1, 뒤에 있는 2분의 1과 더하면 1이 됩니다. 자, 그럼 다자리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할까요? 네, 얘를 왼쪽으로 이항해주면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2라는 식이 들어가야 되네요. 이걸 정리하면 네, 네모에 아까 문맥상 나온다라고 했던 k 플러스 1 제곱 더하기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계산을 해봅시다. 자, 우선 자, P 자리엔 누가 들어가야 될까요? 네, 아까 구했죠? 3이 들어갑니다. 그럼 P분의 F5 곱하기 G7에서 자, P 자리에는 네, 3이 들어가죠. 자, F5. 자, FK는 누구였어요? 나 자리에 들어가는 게 FK. 자, 나 자리에는 K 플러스 1. 그럼 FK는 K 플러스 1이니까 F5는 6이 됩니다. 그 다음 GK를 찾아야겠네요. GK는 다자리에 들어가는 식 K 플러스 1 제곱 더하기 1. 자, G에다가 7을 넣어야 됩니다. 7을 넣어주면 8의 제곱에 1을 더하면 65. 자, 계산을 해보세요. 약분을 하고 계산하면 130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10번입니다. 자, 10번은 수열 AN이 첫째 항은 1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이런 관계를 가질 때 첫째 항부터 15항까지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나와 있는 이 조건에서는 등차 수열, 등비 수열 그 둘 중에 어느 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네, 당연히 대입을 해야 되겠지요. A1은 1이 되고, 자, A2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n 더하기 한 번째 항은 AN이라는 n번째 항 다음에 있는 항입니다. 자, 다음에 있는 항은 AN 바로 앞에 항을 제곱한 다음에 거기에 마이너스 1을 n을 곱해야 됩니다. 그럼 A2는 A1을 제곱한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자, 어느 거랑 맞춰야 되죠? 네, 얘랑 얘랑 n이 맞아야 되죠? 그럼 여기에 1을 곱해줍니다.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이 되네요. 다음 3항 구해보겠습니다. 자, 앞에 항이 A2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의, 자, 요거랑 여기랑 맞춰야 되죠? 제곱. 자, A1은 A2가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하면 1에다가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자, 1이 나옵니다. 자, 앞에 항이 바로 다음 항이 결정을 하는데요. 앞에 항이 1이었을 때는 마이너스 1이 나오고 마이너스 1이었을 때는 1이 나옵니다. 그럼 4항은 누가 나올까요? 네, 4항은 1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이 수열은 1과 마이너스 1이 계속 반복되는 수열입니다. 자, 그렇다면 K는 1에서 15까지 AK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이 수열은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쭉 반복되니까 두 개 항씩 더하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결국은 15번째 항 하나만 남겠지요. 자, 그럼 답은 1이 되겠네요. 자, 다음 11번 문제입니다. 수열 AN이 첫째 항은 15, 둘째 항이 10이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이번에는 an 더하기 2는 an 더하기 1 빼기 an의 절대값인 관계를 만족시킵니다. 자, 이럴 때 첫째 항부터 m항까지의 합이 55가 되는 모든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어떤 관계를 나타내는지를 볼 텐데요. an은 자, n번째 항이고요. 그 다음 항이 an 더하기 1항, 그 다음이 an 더하기 2항입니다. 자, 그럼 이 관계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an 더하기 2항은 앞에 있는 두 항을 빼서 절대값, 네, 앞에 있는 두 숫자의 차가 바로 an 더하기 1의 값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규칙이 좀 이상하죠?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 수열도 아닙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 대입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첫째 항 15 이렇게 세로로 한번 적어볼게요. 둘째 항은 10. 자, 10과 15의 차는 5가 되지요. 그럼 세 번째 항은 5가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항은 역시 앞에 있는 두 개 숫자의 차를 구해야 됩니다. 자, 5가 나오네요. 다섯 번째 항, 앞의 두 숫자의 차를 구하면 0. 여섯 번째 항, 5와 0의 차를 구하면 5. 자, 일곱 번째 항, 규칙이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0과 5의 차는 5. 여덟 번째 항, 5와 5의 차는 0. 자, 누군가 반복이 되고 있죠, 지금. 9항까지 써보겠습니다. 9항은 0과 5의 차 5. 자, 누가 반복되고 있을까요? 네. 5, 5, 0, 5, 5, 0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몇 항까지의 합이 도대체 55가 나오는지를 해보겠습니다. 자, 5, 5, 0이 반복되는데요. 여기 5, 5까지 일단 한번 잘라볼게요. 자, 15와 10을 더하면 합이 25가 됩니다. 여기다가 5와 5까지 더하면 4항까지의 합은 얼마일까요? 네, 4항까지의 합은 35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다시 요만큼 더하면 자, 10이 더해지게 되죠. 그럼 여기까지 합이 45가 됩니다. 자, 그러면 55까지는 이제 10이 남았습니다. 자, 10항은 0, 5, 5, 0, 5, 5 반복이니까 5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어디까지 더하면 55가 처음으로 나올까요? 네, 여기까지가 50, 10항까지의 합이 처음으로 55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m 값으로 가능한 것 중 하나는 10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1항이 누가 나와야 되죠? 네, 0, 5, 5가 반복이니까 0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11항까지의 합도 55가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11도 m의 값으로 가능합니다. 그럼 12항은 누구일까요? 네, 0, 5, 5 반복이니까 5가 되죠. 그럼 5가 더해지면서 합이 60이 됩니다. 자, 지금 추세로 봤을 때 자, 모든 항들은 0 또는 5가 나오게 됩니다. 이 이후에서. 그렇다면 합이 55보다 작아질 수는 없겠지요. 그럼 당연히 가능한 m값은 10과 11 두 개가 있고 이 두 개의 값의 합을 구해주면 21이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12번 문제입니다. 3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각 자리 숫자가 1, 2, 3, 4, 5 중 하나인 n자리 자연수 중에서 연속하는 세 숫자가 모두 다른 자연수의 개수를 an이라 할 때 이런 관계를 만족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 중요한 게 n자리 자연수가 모두 다른 자연수일 필요는 없고요. 연속하는 세 숫자가 모두 다른 자연수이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1, 3, 5, 4, 2는 연속하는 세 숫자가 1, 3, 5, 3, 5, 4, 5, 4, 2가 되기 때문에 지금 모두 다른 다섯 자리 수가 됩니다. 그리고 1, 2, 5, 2, 4는 연속하는 세 숫자가 1, 2, 5, 2, 5, 2, 5, 2, 4. 자, 여기서 세 숫자 중에서 2, 2가 반복이 되었죠. 그럼 얘는 해당되는 숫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A3이 P라고 하는데요. A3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자, A3은 뜻하는 게 뭘까요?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연속하는 세 숫자가 모두 달라야 됩니다. 이렇게 세 자리를 만들 때 이건 1학년 때 했던 내용입니다. 첫 번째 자리, 이 100의 자리 숫자가 될 수 있는 것은 1, 2, 3, 4, 5 중에서 5가지고요. 자, 세 개 숫자가 모두 달라야 되니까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첫 번째에 썼던 숫자를 제외한 4개 중에 선택해야 됩니다. 마지막 자리는 앞에 두 개를 제외한 3가지 중에서 선택해야겠네요. 자, 총 60가지의 숫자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an 더하기 1과 an 사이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자, an 더하기 1은 뜻하는 게 뭐죠? 네, 얘는 n 더하기 한 자리 자연수입니다. 그 중에서 연속하는 세 숫자가 모두 다른 자연수여야 됩니다. 자, 이것과 an과의 관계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an은 n자리 자연수입니다. 자, 그럼 n자리 자연수에서 한 자리를 추가해주면 n 더하기 한 자리가 된다는 것을 유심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숫자를 만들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등등등, 자, 요렇게 n개의 숫자를 조건을 맞추어 쓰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일까요? 네, 요게 a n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한 자리를 더 추가해서 같은 조건이라는 것은 연속하는 세 숫자가 모두 다르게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요 마지막 자리 숫자만 잘 쓰면 되는데 마지막 자리 숫자를 쓸 때는 앞에 있는 두 개의 숫자랑만 다른 숫자를 쓰면 됩니다. 그럼 여기 뭔가 두 개의 다른 숫자가 있었겠지요. 요렇게. 그렇다면은 다섯 개의 자연수 1, 2, 3, 4, 5 중에서 이 두 자리를 차지한 두 개를 제외한 세 개 중에서 여기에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의 가능성은 세 가지가 되겠지요. 자, 요 방법이 바로 뭐냐 하면 a n 더하기 1이 됩니다. 그럼 요 자리에는 네, q 자리에 3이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p하고 q는 자, p가 60이 나오고 그다음 q라는 값은 여기가 p죠. Q라는 값은 3이 나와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63이 나오게 됩니다.